마태복음 38번째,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소서라는 제목입니다. 기도에 관한 설교를 하고 있죠. 기도는 실질적인 힘이 있습니다. 물론 기도라는 행위 그 자체의 힘이 있다는 뜻이 아니라 기도를 들으시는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께 능력이 있다는 뜻이에요. 어찌되었든 간단히 표현하자면 기도는 실질적인 힘, 구체적인 힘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반드시 도움을 얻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필요한 것을 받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평안과 기쁨을 공급받고 기도하는 사람은 구원의 확신을 얻어갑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진리에 대한 깨달음이 크고요. 기도하는 사람은 삶이 확실히 풍성해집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경건의 모양을 벗어던지고 경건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실질적인 힘이 있어요. 오늘 본문이 그것을 아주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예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시는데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가르치시죠. 이것은 우리 인생에 관해서 아주 간단한 두 가지 진리를 가르치고 있어요. 첫째, 성도도 시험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 믿음이 크든 작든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시험에 맞닥뜨리게 됩니다. 시험을 당할 수 있어요. 시험을 받지 않는 성도는 한 명도 없습니다. 기억하시죠? 마태복음 4장에서 예수님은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세요. 성육신하신 예수님조차 시험을 받으셨다면 그 누가 있어 시험 받지 않고 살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누구든지 시험을 받아요. 둘째, 기도하는 사람은 시험에 빠지지 않습니다. 시험은 받지만 시험에 빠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시험으로 인해서 죄를 짓지 않는다는 것이죠. 기도에는 그런 힘이 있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은 시험에도 불구하고 평안한 마음으로 살 수 있어요. 기도하는 사람은 시험에도 불구하고 사람을 미워하지 않을 수 있어요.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을 수 있고요. 기도하는 사람은 강력한 시험 앞에서도 경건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어요. 자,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기도, 곧 주기도문을 배우고 있어요. 주기도문 설교에서 가장 중요한 것 뭘까요? 실제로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에 관한 이론을 쌓는 것이 아니라 실제 우리 삶 속에서 엎드려 골방으로 들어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지난주에 우리는 죄사함을 위한 기도, 용서를 위한 기도에 관해서 배웠어요. 만약에 우리가 주님의 가르침에 충실한 제자라면, 충성스러운 성도라면 우리는 마땅히 이번 주에, 지난주에 이와 같은 기도를 했을 겁니다. 그렇다면 물어보죠. 이번 주에 여러분의 기도 생활은 어땠습니까? 기도를 위해서 시간을 내셨습니까? 아니면 기도하기에는 기분이 좀 그래서 기도하지 않았나요? 너무 바빠서 기도의 시간이 없었습니까? 틈틈이 스마트폰 할 시간이 있지만 기도할 시간은 전혀 낼 수 없었나요? 자신의 죄를 구체적으로 나열하면서 죄 사함을 위해 아버지 앞에 나아가 기도한 적이 있습니까? 죄 용서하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기도 시간에 만난 적이 있나요? 용서하기 위해 기도한 적이 있나요? 그런 믿음을 달라고 기도한 적이 있습니까? 아니면 자기 기분 따라서 마음껏 미워하고 마음껏 싫어하고 마음껏 무시하고 마음껏 무관심하면서 사셨습니까? 이번 주 여러분의 삶은 경건의 모양만 갖춘 삶이었습니까? 아니면 경건의 능력을 발휘한 삶이었습니까? 기도하지 않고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어요. 기도하지 않고 얻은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아무것도 변화되지 않아요. 기도하지 않고 변화된 것은 성장한 것이 아니라 퇴보한 거예요. 기도하지 않고는 아무 도움도 받을 수 없어요. 기도하지 않고 얻게 된 도움은 도움이 아니라 유혹일 뿐이에요. 기도한 사람만이 진리로 자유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기도한 사람만이 말씀 안에서 순종할 수 있어요. 기도한 사람만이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갈 수 있어요. 기도하지 않고는 구원의 열매를 얻을 수 없습니다. 기도야말로 구원의 가장 확실한 증거기 때문이에요. 앞서 우리는 주기도문의 구절을 분석하면서 처음 세 가지는 경배하는 기도라고 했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도록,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이 세 가지가 기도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 이것을 먼저 배웠죠. 그러면서 이어지는 네 가지 기도는 간구하는 기도라고 했는데, 이 네 가지가 경배하는 기도를 실질적으로 이루는 방법이라고 했어요. 앞에서 살펴본 것이 무엇이었죠? 첫 번째, 일용할 양식을 위한 기도, 하루 먹을 양식을 위한 기도였죠. 탐욕을 권면하는 시대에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간구하는 것은 우리의 생존을 하나님 아버지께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성도의 삶, 경배하는 기도를 실질적으로 이루는 삶이라고 했어요. 둘째, 죄사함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죄를 경시하는 이 시대, 용서하기를 거부하는 이 시대, 은혜를 맛보고 은혜를 베푸는 삶은 세상과 전혀 다른 방식의 삶이라고 했어요.
경배하는 기도를 실질적으로 이루는 삶이에요. 만약에 우리가 이 두 가지 기도를 진심으로 마음을 다해서 사모하는 마음을 갖고 기도한다면 우리의 삶을 통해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함을 받게 될 겁니다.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게 될 겁니다. 아버지의 뜻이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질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주기도문은 단순히 기도에 관한 가르침이 아니라 기독교 신앙의 요체라고 했어요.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라고 했어요. 인생은 우리에 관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인생은 우리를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의 이름과 우리의 나라와 우리의 뜻을 위해서 주어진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주어진 거예요. 인생은 우리에 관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에 관한 것이에요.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소서라는 이 간구는 단순히 우리 삶에 관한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 시험이 우리를 피해가게 해주세요. 우리가 사는 동안 우리 마음을 괴롭히는 일이 하나도 없게 해주세요. 직장에서는 늘 순탄하게 승진하게 하시고 성공하게 해주세요. 가정은 항상 화목하게 해주시고 돈으로 인한 시험도 없게 하시고 질병으로 인한 시험도 없게 하시고 그 어떤 고난과 상실로 인한 시험도 없게 해주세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하나님을 열심히 믿사오니 모든 시험이 저를 비껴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우리를 위해 기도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돈에 관한 시험이 찾아올 때 세상과 다른 방식으로 이 시험을 이기게 해주세요. 인생의 무거운 짐들이 내 마음을 짓누를 때도 성도만이 갖는 참된 기쁨으로 이겨내게 해주세요. 영혼의 어두운 밤을 통과할 때도 세상과는 다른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을 잃지 않게 해주세요. 수많은 핍박과 유혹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어내게 해주세요. 세상 사람들이 경험하는 모든 어려움이 나에게 닥쳐온다 할지라도 나는 세상 사람과 다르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다시 말해서 이 간구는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의 맛을 내게 해달라는 기도인 거예요. 시험, 유혹, 고난 속에서도 성도의 모습을 잃지 않게 해달라는 기도. 가장 무기력한 환경 속에서도 경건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 해달라는 기도라는 거예요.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성도의 향기를 마구 뿜어내게 해달라는 기도, 즉 아버지의 이름과 아버지의 나라와 아버지의 뜻을 이루게 해달라는 기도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꼭 이 기도를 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우리를 시험에서 보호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시험에 빠져 죄를 짓지 아니하도록 우리 믿음을 지켜 주옵소서. 자, 이 기도의 의미를 좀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여기서 말하고 있는 시험이 무엇인지를 잘 이해해야 합니다. 시험에 대해서 두 가지 정도를 짚고 넘어가도록 하죠. 먼저 여기서 말하는 시험은 죄를 짓게 만드는 유혹을 말합니다. 죄를 짓게 만드는 유혹, 미혹을 뜻해요. 성경이 말하는 시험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는 테스트가 있죠. 소위 말하는 연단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일부러 우리 믿음을 위해서, 우리 믿음을 단련하기 위해서 테스트를 할 때가 있어요. 그때도 성경은 시험한다라고 표현해요. 대표적인 사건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한 사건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신 이유는 그의 믿음을 더 단단하게 만들려고 하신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님은 종종 성도들을 테스트하세요. 시험하세요. 일부러 고난을 주시고 일부러 경제적인 어려움을 허락하시고 일부러 질병을 주기도 하세요. 이런저런 시험을 통해서 우리를 더 성도답게, 더 그리스도인답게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아주 유명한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욥기 23장 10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그런데 지금 여기서 말하는 시험은 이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테스트, 연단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인데 이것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는 기도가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죠. 여기서 말하는 시험은 앞서 말한 것처럼 유혹이에요. 우리를 죄로 끌고 들어가는 유혹, 미혹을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아니죠. 그렇다면 유혹이 왜 생기는 것이죠? 두 가지 이유 때문인데, 첫째는 우리의 연약한 본성 때문에 유혹에 빠지게 됩니다. 둘째는 그 연약한 본성을 공격하는 영적인 실체, 영적인 대적, 사탄 때문이에요. 예를 들면 병에 걸리는 과정과 비슷합니다. 제가 이번 주에 감기에 걸렸는데 몇 년 만에 걸린 것 같아요. 왜 감기에 걸리죠? 먼저 우리의 육체가 약하기 때문이죠. 감기에 전혀 걸리지 않는 육체를 지닌 사람은 없어요. 감기는 누구든지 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감기에 걸리는 것은 아니죠.
누가 감기에 걸립니까? 병균에 더 잘 노출된 사람이 걸려요. 손발을 깨끗하게 씻지 않고 건강관리 제대로 하지 않고 과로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이 감기에 더 잘 걸립니다. 모든 병이 비슷해요. 우리의 연약한 육체 그리고 게으른 건강관리로 인해서 사람들은 질병에 걸려요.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 왜 유혹에 빠질까요? 왜 유혹에 빠져서 죄를 짓게 되는 걸까요? 첫째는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이에요. 연약한 본성, 죄의 연약한 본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돈에 연약합니다. 평판에 연약합니다. 성공에 연약합니다. 쾌락에 연약합니다. 우리 본성은 여전히 죄에 익숙하기 때문에 죄 짓는 것이 쉬워요. 그렇게 우리는 연약한 본성을 갖고 이 세상을 살아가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시험을 받을 수 있고 누구든지 유혹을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모두가 시험에 빠지거나 모두가 유혹에 넘어지는 것은 아니죠. 누가 유혹에 빠져서 죄를 짓습니까? 누가 시험에 넘어져서 돈을 사랑하게 되고 쾌락을 사랑하게 됩니까? 누가 유혹에 빠져서 위선을 저지르고 평판에 얽매입니까? 사탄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이 시험에 빠지고 유혹에 넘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사탄은 상상 속의 괴물이 아닙니다. 동화 속에 나오는 괴물이 아니에요. 실존하는 영적인 대적입니다. 우리를 대적하는 영적인 힘이 있는, 우리 삶에 실질적인 영향력을 미치는 존재예요. 우리는 이것을 쉽게 잊어버리고 살지만 사탄은 존재합니다. 사탄이 주로 하는 일이 뭡니까? 거짓말입니다. 요한복음 8장에서 예수님은 사탄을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라고 말해요. 사탄은 사람들이 잘못된 생각을 하도록 계속해서 거짓말을 해요. 거짓말을 진리처럼 포장해서 공급한다는 겁니다. 이 정도는 괜찮다. 다른 사람들도 다 하는 거 아니니. 주변을 돌아보렴. 사람들도 다 돈에 미쳐있고 다 성공에 미쳐있고 다 쾌락에 미쳐있지 않니? 신앙은 좀 나중으로 미뤄도 된단다. 하나님이 다 용서하실 거야. 어차피 하나님이 다 하실 텐데 네가 열심히 하는 게 무슨 소용이 있니? 오늘은 피곤한데 그냥 기도하지 말고 자렴. 성경 읽을 날이 앞으로 얼마나 많은데 굳이 매일 읽을 필요가 있겠어? 경건 생활은 적당히 해도 돼. 열심히 해도 변화가 없잖니. 오늘은 그냥 네 기분에 푹 잠기렴. 우울한 기분에 푹 빠져 있어. 짜증나면 그냥 짜증을 내. 괜히 그거 참으면 병 된단다.
이런 거짓말을 사탄은 수없이 합니다. 문화를 통해서 말합니다. 다른 사람을 통해서 말합니다. 텔레비전을 통해서 말합니다. 전문가를 통해서 말하고 심지어 목사를 통해서도 말해요. 무엇보다 은밀하게 속삭여서 마치 그 거짓말이 내 생각인 것처럼 속여버려요. 사탄은 지금도 수없는 거짓말을 뿌려놓고 우리가 그것에 걸려 넘어지도록 작업을 하는 존재예요. 자, 제 말이 아니에요. 베드로전서 5장 8절을 한번 찾아보세요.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5장 8절입니다. 찾았으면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뭐라고 합니까? 일단 마귀는 우리의 대적이라고 하죠. 그 대적이 먹을 것을 찾아 우는 사자처럼 돌아다닌다고. 왜 돌아다닙니까? 삼킬 자를 찾아서 돌아다닌대요. 다시 말해서 사탄은 유혹해서 넘어뜨릴 만한 사람, 시험에 빠뜨려서 죄를 짓게 할 만한 사람을 찾아서 돌아다닌다는 겁니다. 그 사람이 계속해서 죄를 짓도록 끊임없이 거짓말을 한다는 거예요. 시험에 깊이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도록, 반복되는 죄를 계속해서 짓도록, 깊은 영적 잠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도록. 이것은 사탄의 일이에요. 사탄은 우리를 시험합니다. 유혹에 빠지게 합니다. 이것이 사탄의 존재 목적이고 사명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세 가지를 해야 돼요. 첫째, 우리가 연약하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유혹을 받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이 세상에서 우리는 완전한 성화를 경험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안에는 언제든지 죄가 잔재되어 있어요. 남아있어요. 우리는 본성적으로 유혹에 취약합니다. 이것을 인정해야 돼요. 둘째, 우리가 이것을 안다면, 우리가 연약하다는 것을 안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를 보호해줄 누군가를 의지해야겠죠. 그 누군가가 누구십니까? 하나님 아버지예요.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보호하시는 하나님께 날마다 간구해야 돼요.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소서. 우리가 유혹에 빠져서 죄를 짓지 않게 하옵소서. 사탄의 거짓말을 막으시고 진리의 말씀을 들려주옵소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옵소서. 셋째는 사탄에게 대적해야 합니다. 사탄의 거짓말을 찾아내야 돼요. 문화 속에서 들려오는 거짓말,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들려오는 거짓말, 내면에서 들려오는 거짓말을 골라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진리의 잣대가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여전히 영적인 전쟁터에 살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자, 여기서 말하는 시험이 연단이 아니라 유혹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시험의 정확한 의미를 한번 알아봅시다. 야고보서를 한번 찾아보세요. 야고보서 1장 2절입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야고보는 여기서 여러 가지 시험을 언급합니다. 그리고 3절 이하에서는 그 시험에 대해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제 8절 한번 읽어봅시다. 8절입니다. 시작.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여기 보면 아주 중요한 표현이 나오는데 두 마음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위 구절을 보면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은 의심하는 사람이고 기도해도 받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해요. 결국 참된 믿음에서 벗어난 사람, 곧 시험에 빠진 사람, 그 사람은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이란 거예요. 성경 전체의 맥락에서 보자면 시험에 빠진다는 말은 두 마음을 가진다는 말과 같아요. 성경에서 가장 먼저 시험에 빠진 사람이 누굽니까? 하와죠. 하와는 두 마음을 갖고 있었어요. 한 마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있었고 다른 한 마음에는 사탄의 말을 담고 있었어요. 두 갈래로 나눠진 마음은 결국 시험에 빠지고 맙니다. 두 마음을 갖고 시험에 빠진 가장 대표적인 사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가나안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땅히 한 가지 마음으로만 살아가야 했습니다. 가나안 정복을 마친 후에 여호수아가 이렇게 말하죠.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한마디로 말하면 마음속에 하나님만 담으라는 뜻이에요. 한 마음만 가지고 살아가라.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순식간에 두 마음으로 나뉩니다. 하나님도 섬깁니다. 전쟁의 신이요 구원의 신으로 하나님을 마음에 담고 살아요. 하지만 또 다른 마음에는 바알을 담고 살아요. 그는 비의 신이요 농사의 신이었어요. 풍요의 신이었어요. 가나안에 정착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지만 바알은 우리에게 풍요를 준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도 섬기겠다. 이것이 사사시대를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두 마음이었어요. 결국 이스라엘은 큰 시험에 빠지게 되죠. 죄를 짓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험에 빠진다는 것, 유혹에 빠진다는 것, 그것은 두 마음을 품는다는 것과 같은 말이에요. 그렇다면 이 기준을 따라서 우리 마음을 점검해 봅시다. 지금 우리 마음, 여러분 마음은 어떻습니까? 한 가지 마음입니까? 오직 여호와만, 하나님만 담고 있습니까? 능력과 힘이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믿고 있습니까? 영광과 평판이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믿고 있습니까?
만족과 기쁨이 하나님께로부터만 온다는 사실을 확신합니까? 그렇게 여러분의 마음이 한 마음입니까? 하나님만을 오롯이 사랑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도 사랑하지만 다른 그 무엇도 함께 사랑하고 있는 건 아닙니까? 하나님도 믿지만 다른 그 무엇도 동시에 믿고 있는 건 아닙니까? 우리 마음은 정말 한 가지입니까? 마음을 두 개로 나누는 아주 쉬운 시험거리가 있어요. 돈입니다. 돈이 우리 마음을 두 갈래로 나뉘어요. 돈은 최고의 시험거리예요. 왜냐하면 돈은 정말로 필요한 것이기 때문이죠. 돈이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돈이 없으면 먹을 수도 없고 입을 수도 없고 잘 수도 없어요. 그것이 현실입니다. 사실 통장에 돈이 얼마 있느냐에 따라서 자신감이 달라지죠. 돈은 정말로 필요한 거예요. 하지만 성도는 돈을 믿고 살지 않아요. 필요할 때마다 돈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사는 거예요. 돈 때문에 시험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돈이 없어서 자신감이 사라질 수 있어요. 돈이 없어서 이런저런 고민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참된 성도는 돈 때문에 시험에 빠지지 않아요. 유혹에 넘어가지 않아요. 돈을 사랑하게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돈에 집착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돈 버는 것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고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돈으로 인해 시험을 받을 때 성도는 바로 그 자리에 엎드리죠. 기도합니다. 간구합니다. 돈 때문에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소서. 돈 때문에 돈을 사랑하지 말게 하옵소서. 돈 때문에 신앙을 팔아먹는 짓을 하지 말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한다는 거예요. 마음을 두 개로 나누는 또 다른 시험거리, 평판입니다. 좀 더 넓게 말하면 관계예요. 관계도 대단히 필요한 것이죠. 우리 중 그 누구도 나는 관계없이 살 수 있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우리는 관계 안에서 필요한 것들을 얻으면서 살아요. 가족 관계 안에서 만족과 안정감과 행복을 얻으면서 살죠. 직장 관계 안에서 평판과 인정을 받으며 살아요. 교회 관계 안에서 교제와 의미를 얻으면서 삽니다. 이거 다 필요한 거예요. 나쁜 것이 아니에요. 문제는 뭡니까? 여기에 집착할 때, 여기에 인생의 목적을 걸 때, 인생의 의미를 걸며 살 때, 관계는, 평판은 아주 쉽게 시험거리가 된다는 거예요. 사랑을 갈구하면서 배우자를 대합니다. 자녀를 비인격적으로 통제하면서 사랑하는 척합니다. 직장 동료들에게 인정을 받기 위해 신앙과 가족을 희생하면서 삽니다. 교회에서 대접받기 위해 직분을 얻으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원망이 생기고 불평이 생기고 미움이 생기고 질투가 생기는 거예요. 관계에 집착하고 평판에 집착하면서 위선의 죄를 짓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시험에 빠지는 거예요. 하지만 참된 성도는 관계에 집착하지 않으면서 사람들을 섬기죠.
평판에 집착하지 않는데 오히려 칭찬을 받아요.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관계가 시험거리가 될 때, 내 마음속에 배우자로 인해 분이 차오를 때, 평판에 지나치게 집착을 하고 있을 때 그 즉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겁니다. 하나님, 관계 때문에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평판 때문에 위선의 죄를 짓지 말게 하옵소서. 대접받으려고 하지 말고 아무 조건 없이 대접하게 하옵소서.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한다는 것이죠. 마음을 두 개로 나누는 또 다른 시험거리, 쾌락이에요. 만족이에요. 사람은 본성적으로 만족을 추구하면서 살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따라서 만족을 얻고 그 만족을 추구한다는 것 자체는 죄가 아니에요. 문제는 정당하지 않은 방식으로 성경이 인정하는 범위를 벗어나서 쾌락을 추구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시험에 빠지는 거예요. 예컨대 성욕이 그렇습니다. 성적인 욕망은 정상적인 거예요. 성적인 욕망을 채울 때 만족을 얻는 것도 정상적인 거예요. 다만 하나님께서는 그 욕망을 오직 부부 관계 안에서만 채우고 만족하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그 욕망을 다른 방식으로 풀고자 할 때 시험에 빠지는 것이죠. 유혹에 빠지는 거예요. 오늘날의 문화는 너무나도 쉽게 그 욕망을 채우고 쾌락을 얻도록 촉구하고 있는데 대표적인 것이 뭡니까? 포르노예요. 과거에는 아주 은밀하게 아주 어렵게 구할 수 있었던 포르노 영상이 오늘날에는 초등학생마저도 아주 쉽게 구할 수 있게 되었죠. 남자든 여자든 성적인 욕망을 느끼는 것 자체는 죄가 아니라고 했어요. 하지만 그 욕망을 하나님이 말씀하신 범위 안에서 해결하지 않을 때 그것은 죄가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은 욕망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기 때문에 시험에 빠지는 거예요. 마음이 두 개로 나뉜 것이죠. 모든 쾌락 추구가 그렇습니다. 적당한 취미활동, 적당한 식생활, 적당한 문화활동은 전혀 문제가 없어요. 우리는 그런 방식으로 만족을 얻도록 설계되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쾌락 그 자체를 목적으로 취미에 중독되거나 음식을 탐하거나 문화에 흠뻑 빠지는 것은 시험에 빠지는 거예요. 유혹에 빠지는 거예요. 죄를 짓는 거예요. 마음이 두 개로 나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참된 성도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아버지, 쾌락 때문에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내 마음을 보호하소서. 성적인 욕망에 무너져서 불법을 저지르지 말게 하옵소서. 식탐에 무너져서 음식을 사랑하지 말게 하옵소서. 나를 만족시키는 일에 열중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적당히 즐기게 하옵소서.
말씀 맺겠습니다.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소서. 이 기도는 시험을 회피하게 해달라는 기도가 아닙니다. 시험이 왔을 때 그 시험에 빠지지 말게 해달라는 기도예요. 다시 말해서 시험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위에서 말한 마음을 두 개로 나누는 시험거리, 곧 돈과 평판과 만족이라는 이 시험거리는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받으셨던 시험이에요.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계실 때 시험을 받으셨던 것처럼 모든 사람들은 시험을 받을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뭡니까? 그 시험이 찾아왔을 때 누구를 찾을 것인가예요. 돈에 대한 시험, 평판에 대한 시험, 만족에 대한 시험이 찾아왔을 때 누구에게 의지할 것인가예요. 아버지에게 의지할 것인가? 아니면 그냥 그 시험에 빠져버릴 것인가? 둘 중 하나라는 겁니다. 돈과 평판과 만족이라는 시험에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임할 것인가는 우리의 그리스도인 됨을 증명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경건의 모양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이 있다는 것은 이 시험을 대처하는 우리의 믿음에 달려있어요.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지 않고는 도무지 얻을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사탄의 강력한 시험 앞에서도 예수님처럼 아버지의 보호하심을 받을 수 있어요. 기도하는 참된 성도, 기도하는 자녀, 기도하는 개혁교회, 담장너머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